성환! 저희가 오늘은 실습복을 입고 왔는데요. 예쁘죠?
성환고등학교에 오면은 이 실습복은 여러분들도 모두 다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허단영 학생이 선생님들의 인터뷰를 따왔다는데요.
그럼 보러 가보실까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성환고 보건간호과를 재학 중인 2학년 허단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먼저 취업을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취업지원부실로 왔습니다. 이제 궁금증을 한번 풀러 가볼까요?
네, 주로 전공교과를 살려서 종합병원, 병원, 의원, 치과, 한의원 등에 취업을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평택성모병원, 안성성모병원, 성세아이들병원 같은 준종합병원으로 선배들은 많이 취업을 했습니다. 네, 간호사를 도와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일을 하는데 예를 들면 활력징후, 그다음에 환자 이송 돕기, 그다음에 소독하는 것을 도와주는 등 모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성환고에서는 1, 2학년 때 치위생사 선생님이 오셔서 치과 수업을 하는데 이를 바탕으로 치과 교육 이수증을 받습니다. 치위생사는 아니지만 원한다면 치과에서도 근무할 수 있습니다. 우선 취업을 한다고 한다면 간호조무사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병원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열심히 들어서 시험에 꼭 합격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성실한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출결이 좋아야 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 성적까지 우수하다면 생기부를 가지고 병원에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더 좋은 이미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취업 시기가 된다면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작성하는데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이 다 도와줍니다.
덕분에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취업부로 놀러 오세요.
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왔어요.
응, 잘 왔어요.
먼저 특성화고도 대학 갈 수 있나요?
정말 갈 수 있죠. 우리는 특성화고에 오면 취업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보건간호과의 가장 큰 장점은 취업도 하고 진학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선배님들의 사례를 보면 30%는 대학을 가고 30%는 보건계열과를 가요. 그리고 30%는 취업을 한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전공 과목과 대학에서 배우는 전공 과목이 많이 다른가요?
많이 다르진 않아요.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전공 과목은 대학에 가서도 똑같이 배워요. 신기하죠? 그거를 조금 압축해서 고등학교 때는 좀 쉽고 편안하게 배울 수 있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성환고에 입학하고 관심 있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네. 엄청 많아요. 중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성환고등학교 보건간호학과는 한 번 들어오면 절대 후회하지 않아요. 실습을 한다는 조금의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약간의 어려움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크게 성장할 수 있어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학과가 성환고등학교 보건간호과라고 선생님은 정말 장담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학교에 와서 선생님하고 만나서 즐겁게 수업해요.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
퍼펙트합니다.
성환고등학교로 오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성환고로 오세요.